기름 기름 기름
기름. 안녕하세요, 정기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미제사건은 끝내야 하니까. 아무래도 이게 스토리 플레이 형식의 게임이다 보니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결말이 정말 god of god of god 재밌다고 하니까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경 경감 퇴직 후 십이 년, 어느 날 찾아온 젊은 경찰관. 그녀는 전경이 해결하지 못한 서원이 실종 사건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한다. 전경은 흩어진 기억 조각들을 떠올리고 재구성하지만 드러나는 진실은 서원이 주변의 모두가 거짓말쟁이라는 것뿐이다. 허, 이럴 수가. 미리 스포를 하자면 이 게임엔 엄청난 반전이 있기 때문에 꼭꼭꼭 스토리를 봐야 된다라는 거. 이게 또 워낙 재밌다고 말을 하다 보니까 해보고 싶더라고. 스토리가 정말 길다 보면은 재미가 없을 수 있거든? 근데 꼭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하라고 하니까 바로 총알같이 들고 왔습니다. 리뷰 한번 읽어보자고. 너무 재밌어서 추리소설 한 권을 한 번에 몰아서 읽은 느낌이랄까요? 스토리 정말 뜻깊고 감동적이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엔딩 보고 난 후 인용글, 작가의 말 듣고 울컥했습니다. 인용글이랑 작가의 말도 읽어야 되는 거야? 심도 있는 추리를 요하는 게임은 아니나 트릭을 교묘하게 배치해놓아서 반전 요소가 돋보였던 작품. 문학 창작과 학생들이 열심히 풀었는데 제작자님의 트랩에 모두 걸렸습니다. 스토리 대박이에요. 꼭 구매해서 플레이하세요. 흥미로운 게임 플레이와 조금씩 풀려나가는 이야기의 밸런스가 좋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 못했으나 재밌었음. <laughs> 이해는 못했는데 재밌었다고? 짧지만 스토리도 좋고 몰입감도 있었습니다. 재밌네요. 눈물이 나나 본데? 이 게임이 워낙 재밌다고 추천받아서 하니까 좀 진지하게 진짜로 메모를 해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말이 대박이라고 하니까 꼭꼭꼭 끝까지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렛츠 플레이. 미제사건은 끝나야 하니까. 얘가 서원인 것 같죠? 서원이 실종사건이잖아. 이 친구가 서원인 것 같아. 그네 타고 있는 친구가. 미제사건 누르니까 밑줄 쫙 그어지고 서원이 사라졌어요. 서원이가 실종된 거야. 혹시 내가 범인은 아니겠지? 게임의 최대 반전. 내가 범인이었어. <laughs> 오케이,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는 해파리예요. 돌이켜보면 칠십 년 넘는 세월 위를 방향도 없이 물결 따라 떠다녔을 뿐이었어요. 진짜 해파리잖아 이거. 살면서 마주쳤던 모든 사람들에게 의미 없는 독침을 의도 없이 쏘아댔죠. 나쁜 자식. 보이나요? 제가 안으려 했던 이들에게는 상처만 남았네요. 제가 머물렀던 공간에는 이제 폐허만 남았고요. 해파리 입장에서는 안으려고 했다 이거지. 그래서 저는 세상을 부유하는 한 마리 해파리에 불과해요. 한때 경찰이라는 직업을 갖게 된 계기도 이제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네요. 저기 자식을 잃고 주저앉은 가족들을 좀 보세요. 그동안 모든 분들께 미안했습니다. 부디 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 할머니! 뭐야, 할머니가 왜 이렇게 젊으셔? 어? 전경 할머니!
전경. 아, 할머니 이름이 전경이란 게 나왔습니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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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죠?
서원이의 망령.
그 아이 기억나지 않아요? 서원이요, 최서원.
최, 최서원, 서원, 서원이 실종 사건을 말하는군요.
네, 할머니 맞아요. 할머니가 찾아준 그 아이 지금 어떻게 성장했는지 알고 있나요? 서원이 가족이 되찾는 일상에서 할머니는 폐허가 보이나요?
의사가 말하기를 내 머릿속에는 마치 색인을 잃어버린 오래된 도서관 같더라군요. 미안합니다만 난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경찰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니 서원이의 망령은 아니겠죠. 어쩌면 잊혀진 죄를 이렇게 다시 들추려 하는 것을 보면 당신은 내게 주어진 심판이로군요.
심판자.
심판이라기보다는 알려주고 싶었어요. 할머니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심판하는 아가씨 이미 알고 있겠죠. 나는 서원이를 찾아주지 못했어요. 서원이 부친 최동건 씨의 바람대로 그 사건
여기서 최동건 씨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서원이 부친인 것 같죠?
미제 사건으로 남았거든요. 서원이의 모친을 피해서.
서원이 아버지, 그럴 수는 없습니다. 미제 사건이라뇨. 샵 놀이터, 샵 미제 사건. 최동건이 서원이 아버지라는 게 나왔습니다. 서원이에 대한 실종 신고가 공식적으로 접수되어 있다는 거죠. 서원이가 그러니까 실종 아동으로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다는 거죠. 맞죠? 그럼 됐습니다. 그걸로 됐어요. 형사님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서원이요 찾지 마세요. 서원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어딘가 서원이 엄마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서원이가 그저 살아만 있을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서원이는 여느 때처럼 놀이터에 나가 놀다 어디론가 사라진 겁니다. 그게 다입니다. 목격자도 용의자도 없는 완벽한 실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앞으로도 영원히 미제 사건이 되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무릎 꿇고 부탁드려요. 제발. 아버지가 형사님한테 이렇게 말한 거죠. 더 이상 찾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기억하고 있군요. 실종수사팀장에서 퇴직하기 전 마지막으로 접수한 사건이었어요. 최동건 씨가 저렇게 말해줬을 때 안도하는 내 표정을 봐요. 저 사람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쉽게 종결할 핑계거리가 필요했다는 사실을. 형식적인 거부 속에 꾹꾹 눌러 담았지만 금방이라도 비어져 나오려 했던 내 비겁함을요.
할머니! 역사는 불충분한 기억이 불완전한 문서를 만나는 지점에서 빚어지는 확신이라고 해요.
뭐, 무슨 말이에요?
할머니가 전혀 감을 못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서원이 실종 사건의 처음과 마지막을 기억할 수 있나요? 그 끝을 이은 선 위에 날줄을 엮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근데 단어들이 되게 어렵다. 문학작품처럼 해놨어.
맨 처음에 서원이 모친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신고를. 맞아요, 그랬어요. 서원이가 놀이터에서 없어졌다고.
서원이 모친이 제일 먼저 신고를 한 것 같죠? 잠깐만요. 흥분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말씀해 보시겠어요? 누구라고요? 놀이터 샵 초인종. 이제 서원이 어머님이 등장했습니다.
형사님, 정경 형사님 맞죠? 저 기억하세요? 그때 저희 집 서원이 만나러 오셨잖아요. 제가 초인종 누르지 말라고 기억하시죠? 형사님.
아, 슬프구나.
형사님, 어떡해요? 빨리 와주세요, 형사님. 서원이가, 서원이가 없어졌어요. 놀이터에서요.
가장 마지막으로 서원이가 놀이터에 있던 것을 확인한 것은 언제였죠?
세 시 삼십삼 분 정확히요. 서원이가 사라진 지 벌써 세 시간이 지났어요, 형사님. 일곱 살 된 여자아이가 혼자서 이동할 수 있는 곳은 이미 다 찾아봤어요. 이제 어떡하면 좋죠? 온갖 나쁜 상상이 머릿속을 헤집어서 계속 떨쳐내려고 하는데.
자수를 하겠다고요?
갑자기 자수를 한다고요? 누가요? 네, 자수하겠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여자애 실종됐죠. 놀이터에서 삼 일 전에 제가 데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범인입니다. 정말 잘못했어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돈이 필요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전직 영어 강사라고 하네요. 모두 선생님의 책임이라고요? 그건 무슨 의미죠? 음, 형사님, 사실대로 다 말씀드릴게요. 죽었습니다. 서원이는 이미 한참 전에 죽었어요. 이제 이 세상에 없는 아이라고요. 이건 또 뭐지? 서원이가 이미 죽었다고? 왜 죽었죠?
심판자님, 여기까지가 제가 기억하는 사건의 전부예요.
아, 이 전경 할머니가 경감, 그러니까 형사님이었구나. 전직 형사 출신. 그리고 젊은 경찰관이 찾아온 거고. 아, 나 이제 이해했어. 게임 시작한 지 한참 됐는데 이제 이해했어. 네, 전직 형사님이십니다. 지금은 이제 퇴직하셨고요.
이제야 당신이 피안의 골목에 나타나 처음과 끝을 찾으라 명한 이유를 알겠어요. 당신은 시간과 공간의 문지기로군요.
살짝 치매기가 있어 보이죠? 지금 불완전해, 정신 상태가. 야누스. <laughs> 이름이 야누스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어쩌면 얄량한 죄의식에 쫓겨 애써 지우려 했던 걸까요? 서원이를 데려갔던 사람이 뒤늦게 자수했지만 모르는 척했던 기억도, 아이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끝내 외면했다는 진실도요. 미안합니다. 이 죄 많은 늙은이에게 구원을 내리지 말아요.
할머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절 어떻게 부르건 괜찮지만 눈 감으려고 하지 마요. 지옥도 연옥도 할머니의 처소는 아니니까요. 서원이가 사라진 곳이 놀이터였죠? 우선 그 장소에 관한 기억들부터 한번 떠올려 보겠어요?
분명 더 많은 편린들이 펼쳐져 보이지만
편린들은 기억의 조각들입니다.
분명 더 많은 기억의 조각들이 펼쳐져 보이지만 세월이 겹겹이 내려앉은 상자처럼 가무해요.
아니요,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 기억의 조각들이 떠오르면 그중 하나를 잇는 선을 그어봐요. 생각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바래고 희미해진 얼룩도 물줄기가 닿으면 다시 물들고 번질 수 있으니까요. 아니, 문장 하나하나가 너무 작품성이 뛰어난데? 어, 뭐죠? 이게 막 움직이네? 샵 놀이터. 서원이가 없어졌어요. 놀이터에서요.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메시지가 뚝뚝 떠요. 괜찮습니다. 다시 여쭐게요. 오늘 서원이의 일정이 평소와 다른 점이 있었나요? 그럼 그냥 듣고만 있어도 괜찮아. 혼자 가만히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서원이 데리러 가셨을 때 주변에 못 보던 사람이 있었다거나 특별히 기억나는 일은 없으세요? 죄다 샵 놀이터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우선 제일 위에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엄마죠? 서원이 어머니죠?
아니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였어요. 평일에는 유치원, 주말에는 주로 가족이 다 함께 놀이터, 아파트 단지 안에 놀이터가 두 군데 있습니다. 번갈아 갑니다. 제가 따라 나설 때도 있지만 휠체어 접근이 곤란한 놀이터에 갈 때는 혜정씨 혼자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데, 그러고 보면 최근에는 계속 같은 놀이터를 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혜정씨가 같은 곳으로 가겠다고 아이들이 원한다면서 다른 놀이터에 갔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돌아오는 길에 잠깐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문구점에 들렀다 오는 경우도 왕왕 있었습니다. 아폴로라고. 아폴로요?
<laughs> 이거 그 불량식품 마냥 군것질거리.
거기 사탕을 좋아한답니다. 서원이가.
첫 번째 샵 놀이터를 들었습니다. 예, 혜정씨라는 인물이 등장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전직 영어 강사의 놀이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영어 강사가 한 말이구나. 그때 평소에 못 보던 사람이 주변에 있었는지 말이야. 놀이터에 함께 있었다고 들었거든. 엄마랑 서원이 그리고 명호도 모두. 명호? 명호라는 사람도 등장했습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말씀이 없어졌어요.
다 맞아요. 모두 함께 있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 대사를 한번 찾아봅시다. 마지막 대사는 서원이 아버지 최동건 씨, 최동건 씨의 놀이터입니다. 서원이 데리러 가셨을 때 주변에 못 보던 사람이 있었다거나 특별히 기억나는 일이 있으세요?
저희 딸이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저는 당연히 서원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당연히 딸아이가 데리고 갔다고만 생각했죠. 좀 이따 딸애가 내려와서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쳐다보는데 아차 싶었어요. 형사님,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딸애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서원이는 혼자서도 잘 돌아다니는 애거든요. 제 딸이 저렇게 호들갑 떨어도 뭐 저녁 되면 저 알아서 집 잘 찾아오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가 보셔도 돼요. 제 딸아이는 잘 타일로 놓을게요. 애는 쓸데없이 전화를 드려가지고는.
어? 잠깐, 이거는 지금 누구죠? 서원이 어머님인데 왜 대사가 이러지? 제 딸아이는 다 타일로 놓을게요가 뭐죠? 지금 이 부분이 저는 이해를 못했습니다.
할머니에게 놀이터와 관련된 진술을 했던 사람들 누구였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요. 모두 한 사람과 나눈 대화였어요. 아닌가요?
할머니, 인생이 직소 퍼즐과 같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바뀌었어. 직소 퍼즐 챔피언. 그쵸? 그래, 화자를 변경해야 돼. 지금 이건 서원이 어머니가 아니에요. 그리고 순서를 변경하려고 하는데 무슨 순서죠?
비록 할머니가 가진 기억들이 뒤섞이고 매 순간 매 조각들은 서로 암수로 맞물려 연결돼 있죠. 퍼즐 조각의 이음매를 잘 관찰하면 금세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누가 어떤 순서로 했던 말인지 말이에요.
그리고 나면요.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면 뭐가 달라지죠?
그렇게 퍼즐을 완성하고 나면 열쇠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완성된 퍼즐만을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는 거울로 된 열쇠.
그러니까 대화들이 지금은 할머니가 된 전경 경찰과 했던 대화들이잖아. 근데 순서가 뒤죽박죽인 거잖아. 그리고 이 순서를 우리가 맞춰야 되고 화자도 변경해야 된다라는 건 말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이 아이가 아니라는 걸 수도 있잖아요. 어머, 서원이 귀엽다야. 서원아, 미안해. 꼭 찾아줄게. 자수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 이제 기억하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할머니가 서원이 어머니에 대한 의심을 거두지 않는 건 역시 기억의 왜곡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초점을 맞춰 떠올리기가 어려워서 힘들었을 뿐 내용은 이 들었던 그대로예요. 서원이 아버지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서원이 엄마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서원이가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사람은 서원이 실종을 미제 사건으로 만들길 바란 결정적인 이유였어요. 그리고 다른 진술도 여러.
좋아요. 그러면 서원이 어머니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장 먼저 찾아보죠. 그 사람에 대한 불신이 가려진 기억의 물꼬를 터줄 거예요. 결국 서원이 모친이 서원이 실종의 이유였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아, 이게 풀다 보니까 두 시간이 넘게 걸렸어. 어, 전부 다 텍스트들을 각자 타임라인에 맞춰서 짜 맞춰야 돼. 그리고 누가 했는지도 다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 과정은 과감하게 생략. 지금부터 굉장히 엄청난 결말과 스포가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을 안 하실 분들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문제 하나만 놔뒀습니다. 게임이 대박 대박 갓게임, 결말 보면 눈물남, 슬픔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이유를 이제 알겠어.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우선 이 사건의 전말인 서원이 실종 사건에서는 서원이가 등장을 하죠. 우선 등장인물로는 최동건, 서원이 아버지, 이름을 밝히지 않은 서원이 어머니, 김강석, 전직 영어 강사, 신혜정, 육아보조인, 최명호, 서원이 오빠, 최기자, 서원이 할머니, 영주 이동 주민센터, 둘이 하나 지원센터, 아폴로 문방구, <laughs> 에덴 유치원, 이렇게 총 열 명의 등장인물들이 존재하고 시간에 맞춰서 전경 할머니, 경찰, 퇴직 경찰과 이야기한 순서들을 그대로 맞춰가는 게임입니다. 텍스트 추리야. 텍스트를 맞추면 돼. 근데 이 게임이 재밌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서원이라는 캐릭터에 있어요. 두 명의 서원이가 존재합니다. 영주 이동 주민센터에 가보시면은 가장 키포인트인데 불참자 명단에 김서원이라는 아이가 이천사 년 사월 삼일생으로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서원이라는 애가 이천사 년 팔월 일일생 출생으로 나옵니다. 즉 두 명의 서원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서원이를 아주 이 게임에서 꼬아놨더라고. 서원이 아버지, 서원이 어머니, 전직 영어 강사, 서원이 오빠, 서원이 할머니. 근데 다 성이 안 나와 있어. 그래서 이 성을 알면 이 게임을 무지 쉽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 최동건은 최서원 아버지입니다. 최씨니까 당연히 딸도 최씨겠죠. 여기는 김서원 어머니입니다. 김강석 씨가 김서원의 아버지입니다. 최명호는 최서원의 오빠입니다. 최씨죠. 최기자 씨가 최서원의 할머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김서원의 할머니더라고. 이게 바로 두 번째 꼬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꼬아놓은 거는 서원이가 두 명이라는 거. 김서원, 최서원. 그 다음에 두 번째 꼬인 포인트는 최기자 씨가 최동건 씨의 할머니가 아니라 김강석 씨의 할머니였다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주민센터랑 지원센터랑 문방구랑 유치원은 이 풀이를 좀 도와주는 역할이에요. 우선 제일 첫 번째, 최서원이 실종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동건 아버지가 극대노를 합니다.
서원이가 혼자서 길을 잃은 것 같습니까? 단순 실종이라고요.
그럼 여기서 최서원은 어디 갔냐? 바로 김서원 어머니가 유괴합니다. 그리고 김서원 어머니가 유괴한 사실을 최기자 할머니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최기자 할머니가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냐? 김강석 남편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근데 여기서 관건 하나, 김서원 어머니랑 김강석 씨는 헤어지셨습니다. 네, 이혼 관계예요. 김강석 씨는 갑자기 헤어진 와이프의 어머니한테, 장모님한테 연락을 받은 겁니다.
내 딸이 유괴를 했어
하면서 이제 연락을 한 거죠. 그럼 김강석 씨가 어떻게 했냐? 도와줍니다. 어떻게 도와주냐? 본인이 자수를 하겠다고 몸값을 받으려 했다고. 사건의 전말은 이거죠. 김서원 어머니가 정신 상태가 몹시 좋지 않아요. 그 이유는 김서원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 김강석 씨랑 김서원 어머니 사이에 김서원이 출생을 했는데 김서원이 죽었어요. 그래서 김서원 어머니가 정신분열을 앓게 되고 이때 김강석 씨가 이혼을 요구합니다. 어떻게 보면 나쁜 새끼네? 그 상태에서 김서원 어머니가 최서원을 납치한 거죠. 최동건 씨의 딸을. 그러면 최서원의 어머니는 어디 있냐? 최서원의 어머니 서원영 씨는 사망하셨습니다.
네. 혼자 딸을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김서원 어머니가 유괴를 해버린 거야. 이름이 똑같으니까 서원이라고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전 남편이 데리고 갑니다. 최서원을 최동건 아버지한테. 그리고 싹싹 빕니다. 사실 전 와이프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납치를 했다. 그리고 최서원의 아버지 최동건 씨는 용서합니다. 김강석 씨도 용서하고요. 김서원의 어머니도 용서합니다. 그리고 신혜정 씨랑 최명호는 갑자기 뜬금없이 등장을 하는데 아마 사건을 좀 더 고조시키기 위해 있는 것 같아. 최서원에 관련된 인물들, 그 다음에 김서원에 관련된 인물들, 그리고 이 모든 건 최기자 할머니가 다 알고 있었어요.
형사님, 사실대로 다 말씀드릴게요. 서원이는 이미 한참 전에 죽었어요. 이 세상에 없는 아이라고요.
민영 씨는 언제부터 서원이를 찾아 나선 겁니까? 여기서 이제 민영이라는 이름이 등장하죠. 아무래도 김서원의 어머니 이름이 민영 씨인 것 같아요. 김강석 씨의 와이프. 그리고 김서원의 애비, 김강석 씨의 말 다 믿지 마세요. 지금 제가 바로 경찰서로 가겠습니다. 김강석 씨가 하는 말은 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시킨 겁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금방 가요. 금방 갑니다. 이건 이제 최기자 씨는 어머니잖아요. 민영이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딸이 유괴를 했다는 사실을 본인이 다 뒤집어 쓰고 싶은 거지. 그런데 김강석 씨도 다 자기가 뒤집어 쓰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김강석도 이 민영의 죄를 뒤집어 쓰고 싶고, 최기자 씨도 민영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싶고. 실제 빌런은 민영 씨죠. 왜냐면은 최서원을 납치했으니까. 그렇지만 정신 상태가 불안정했다. 제일 불쌍한 건 이제 최동건 씨, 최서원의 아버지. 우선 와이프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 아이 두 명 혼자 키워야 되죠. 최명호, 최서원. 그리고 갑자기 자기 딸 납치당했죠. 최동건 씨는 이제 이걸 다 이해합니다. 이 김강석 씨를 따로 신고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바로 그 전경 할머니, 경찰이 다 알고 있었던 거죠. 사건을 조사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 아이가 납치됐어. 그런데 아무도 피해자가 없어. 그러니까 이 전경 할머니도 이 사건을 덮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울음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이 김강석 씨의 마지막 발언이에요.
서원이에 대한 실종 신고가 공식적으로 접수되어 있다는 거죠. 서원이가 그러니까 실종 아동으로 시스템으로 등록되어 있다는 거죠. 맞죠? 그럼 됐습니다. 그걸로 됐어요. 형사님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서원이요 찾지 마세요. 서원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어딘가 서원이 엄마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서원이가 그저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서원이는 여느 때처럼 놀이터에 나가 놀다 어디론가 사라진 겁니다. 그게 답니다. 목격자도 용의자도 없는 완벽한 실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앞으로도 영원히 미제 사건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무릎 꿇고 부탁드려요. 제발. 바로 이게 최서원이 실종이 됐다라는 게 아니라 김서원이 실종됐다라는 걸로 미제 사건을 만들고 싶은 거죠. 서원이가 실종됐다는 사건으로 마무리 지음으로써 이제 민영 씨는 아이가 죽은 게 아니라 영원히 그냥 놀이터에서 놀다 사라진 그런 식으로 보내주자, 우리의 아이를. 김서원의 아버지가 했던 마지막 말이 가장 슬픈 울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내가 설명을 하면서도 이 사건들을 잘 꼬아놓는 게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일본 추리 작가가 있는데 약간 그 작가의 냄새가 나. 사건을 이런 식으로 잘 꼬아놓거든요. 어쨌든 게임 마저 해야지. 마지막 키포인트를 풀어봅시다. 이건 반성이 아니에요. 기만이죠. 열쇠를 이용해서 자물쇠를 풀까? 풀어봅시다.
이걸 풀면 이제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서원이가 실종됐을 때 주변에 누가 있었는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느 방향으로 도주했는지 이 중 하나의 질문에도 김강석 씨는 대답할 수 없을 거예요. 김강석 씨가 유괴범이라는 자백, 그게 어쩌면 민영 씨 스스로 속죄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거 아닐까요? 민영 씨가 건강을 되찾은 뒤에 바로잡으려 하면 이미 늦을 거예요. 그때 민영 씨가 느낄 죄책감, 강석 씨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지금 장모님 되시는 분께서 옆방에 계셔요. 이미 모든 내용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의 마음이 사위를 위해 딸을 신고한 그분의 심정이 어떠할지 상상해 보기를 바래요. 지금까지 김강석 씨께서 양육비라는 이름으로 송민영 씨의 재활에 지원해 오셨던 것처럼 그렇게 한 발짝 물러서서 손잡아 주세요. 민영 씨가 치료감호를 받게 된다면 꽤 긴 과정의 싸움이 될 겁니다. 함께 이겨내셔야겠죠? 점점점. 형사님, 어쩌면 제가 첫 단추를 잘못 끼워서 그런 걸까요? 서원이 이름 말이에요. 제가 서원이 이름을 잘못 지어서 그래서. 이제 김서원 양의 실종이 미제 사건으로 남는 이유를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저 나는 이해를 했어. 어, 두 시간을 통해서 이해를 했어. 이 사건 하나 이해하는데. 아, 근데 소름이 돋긴 하네. 할머니, 수고가 많았어요. 드디어 모든 전말을 기억하군요. 서원이 실종이 지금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았던 이유도 이젠 이해할 수 있겠죠?
고, 고맙습니다. 서원이가 무사히 돌아왔다는 걸, 저를 스친 후에도 죽지 않았다는 걸 알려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이 사건이요, 처음 접했을 때 많이 놀랐던 기억이 나요. 모두가 저마다의 이유로 거짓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누군가는 소중한 사람을 보호하려고, 또 다른 누군가는 소중한 사람과 했던 약속을 지키려고 거짓말을 했어요.
심, 심판기자님, 그, 그런가요? 다른 누군가를 위해 간직한 비밀 같은 것이 있나요?
네, 저도 있어요. 당신을 위한 비밀.
어, 뭐지?
당신을 위한 비밀이요? 심판자 이름 바뀌나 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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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열쇠를 이용해서 자물쇠를 풀까? 예. 설마 얘 서원이야? 설마 얘 서원이야? 할머니? 뭐, 갑자기 뭔 소리야? 당신을 위한 거라고 생각했던 비밀이에요. 십이 년 사건이 있는 뒤로, 제가 실종수사팀장으로 퇴직한 뒤로 벌써 십이 년이 지났네요. 어? <gasps> 대박! 전경 할머니의 과거구나. 네. 아, 같은 인물이었어. 전경, 전경. 퇴직 후에 오 년 정도는 꽤나 바빴어요. 그보다 전 끝났다고 믿었으니까. 모두를 위한 방향으로.
자, 잠시만요. 그, 그게 무슨...
서원이 실종 사건에 대해 너무 오래 잊고 지냈어요. 민영씨가 허수아비처럼 하염없이 내 거짓말에 붙박혀 있는 줄도, 십이 년처럼 길게 늘어진 하루를 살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로. 너무 늦었네요. 미안합니다.
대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 늙은이를 놀리나요?
김강석 씨는 오늘 인권위 앞에서 예정된 시위에 참석하느라 올 수 없었어요.
전경은 다해요. 경찰에서 퇴직한 것도 나고 부끄러웠던 삶의 절망에.
민영씨, 이미 형기가 한참 지났는데. 민영씨?
죽으려 했던 것도.
송민영씨. 아, 대박. 와, 대박이다. 와, 송민영이었네? 이 할머니가 송민영이었던 거야. 전경이 아니라. 죄책감에 평생 시달린 거야. 전경은 경찰이었고. 와, 그럼 우리가 처음부터 잡혔던 그 할머니는 죄책감에 찌들어 있는 송민영이었던 거야. 이곳에 올 때마다 송민영 씨는 누군가 다른 인물이 되어 있었어요. 때로는 서원이가 되어 엄마를 찾아다니기도 했고, 오늘처럼 서원이 실종을 해결하지 못한 것에 대한 원망을 담아 경찰이 되어 있기도 했고요. 소, 송민영 씨?
내, 내가? 우린 오늘과 같은 대화를 벌써 여러 달 동안 이어가고 있어요. 민영씨의 말처럼 민영씨가 떠올린 기억들의 사실과 다른 부분이 없어요. 다만 사람들로부터 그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민영씨가 아니라 저였다는 것만 다를 뿐. 오늘 찾아낸 기억에는 민영씨의 경험과 제가 그동안 민영씨에게 들려줬던 이야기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민영씨는 기억의 조각들을 찾아서 대화의 화자와 시기를 결정했죠. 하지만 아직 청자가 누구였는지는 판단하지 않았잖아요. <gasps> 대박! 누가 듣고 있었는지. 이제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야 할 때가 왔어요. 퍼즐판을 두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볼 수 있도록. 민영씨, 우리 이제 그만 여기서 나가요. 나가서 의사를 만날 수 있는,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는 곳으로 우리 함께 가요. 내가 도와줄게요. 송민영 씨.
시, 심판자님이 정말 나, 저, 저 전경, 겨, 경감이라면 왜죠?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죠? 이젠 경찰도 아닌데.
언젠가 제가 서원양에게 들었던 것과 똑같은 질문을 하는군요. 그때 서원양이 들려줬던 대답과 똑같은 답변을 해드릴게요. 서원이 실종 사건은 아직 미제로 남아있고 미제사건은 끝내야 하니까.
왜 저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죠? 저는 그냥 유괴범이잖아요. 어렸을 때 서원이가 죽고 다른 서원이를 유괴한 유괴범이잖아요. 왜, 왜 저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죠?
와, 이 사건의 모든 게 송민영 입장이었네. 송민영 씨 입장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경찰의 입장이 아니라 송민영의 입장에서 이 사건을 다시 돌아본 거야. 난 죄를 지었고 그 죄를 달게 받아야 되고.